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몇 시까지 가야 된다고?
여덟 시 오십 분.
길이 엄청 막히고 있어 지금. 이거. 여러분 지금 눈앞에서 지금 또 신호가 잡혀가지고 어 큰일 났는데 지금? 어떡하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오십 분까지.
어, 어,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뚜두뚜두두 뚜두뚜두두 드디어 내일 개학을 합니다.
응?
우와, 지금 벌써 개학하기 전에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
와, 미니 이런 학생이었어요? 애들이 이제 내일 진짜 오랜만에 학교를 가기 때문에 지금 내일 어떻게 학교를 준비하는지 제가 밀착 취재하러 왔습니다. 가방을 이제 싸야 되잖아요.
네.
가방 다 한번 볼 수 있어요?
다 썼는데.
가방 한번 보여줍시다.
그래서 읽을 책.
와, 이런 책을 읽어요?
네.
장난 아닌데? 이거 뭐야? 초정리 편지?
필통.
아, 필통, 필통 중요하죠.
수학책. 학교 저녁 외우는 거?
뭐야? 아, 이렇게 해서 외우는 거예요?
네.
아, 영어책도 있고. 와, 잠깐만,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아, 이걸 하나 읽을 수 있어요?
Little Blue Stream.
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예요?
아, 킹키스.
As an is your question. What can you see in the sky?
오, 이 뜻이 뭔지 알아요?
What can you see in the sky? Can you see in the sky? 하늘에 뭐가 있냐고? 아니에요?
아, 비슷한 뜻이에요. 예.
팔.
유니 이제 몇 학년이에요?
이 학년.
미니는 몇 학년이 이제?
저 사 학년이요.
아, 손소독제. 아, 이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근데 미니 이거 되게 잘 입네요, 이거. <laughs> 삼촌이 준 거? 아, 봅시다. 아, 개학할 거 준비 잘 했어요?
네.
아, 뭐야, 이게?
이것만 있으면 돼요. 알림장이랑
아니, 참, 되게 가, 간단하네. 잠깐만. 미니는 아, 가방 안에 뭔가 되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역시 이 학년과 사, 사 학년의 차이입니까, 이게?
이거 엄청 중요한 큐티.
아, 이 역시 유니는 여자라서 인형을 이렇게 다, 미니는 아무것도 없거든.
저도 있어요.
아, 있네? 이게 뭐야?
루키 같아요.
아, 만지면 기분 좋은 거?
네.
<laughs> 왜 앞치마가 있어?
뭐 미술할 때 필요할 수 있으니까.
아, 이런 거 준비하는 거야, 앞치마?
와, 연필 왜 여기다 넣어? <laughs>
이게
연필. 아, 뭐야, 이거?
어, 뭐야?
아마스.
친구가 준 거지?
옛날 때 일 학년 때 친구가 줬어요.
그럼 이거 딱 세 개만 가져가면 돼요?
아, 네.
개학할 때?
네.
우와, 어때요? 이제 내일 개학할 친구도 오랜만에 만나는데.
좋아요.
야야.
<laughs>
<laughs> 어쨌든 내일 학교 잘 가요. 알았죠?
땡, 땡.
지각하면 안 되는 거 알죠?
네.
네. 아, 그리고 지금 옆에 지금 루키가 있습니다. 루키.
고양이.
로긴해서 키우고 있는 루키인데 잘 자고 있어요.
귀여워.
형아 누나 잘 개학해서 학교 가라고 꿈꾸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럴 리가요.
꿀잠 자고 있다. 꿀잠. 여러분, 자고 있는데 급하게 연락이 왔어요. 긴급상황. 지금 빨리 미니하고 유니 조카들을 데려다 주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아, 급해 급해.
지금 새학기부터 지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몇 시까지 가야 된다고?
여덟 시 오십 분.
지금 너무 오랜만에 가가지고 지금 정신 없는 것 같은데 지금 긴급상황 빨리 데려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느낌이 어떻습니까 지금? 오랜만에 학교 가는데.
좋아요.
미니 아직 잠이 덜 깬 거 아니에요?
응.
어쨌든 지금 늦지 않게 좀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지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빨리 무사히 먼저 잘 운전해서 데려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 말기사 어떻습니까?
음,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출퇴근 시간하고 맞물려가지고 길이 엄청 막히고 있어 지금. 지금 지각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그냥
지금 첫날부터 지각하면 어떻게 되는 건데?
몰라.
<laughs> 어 근데 진짜 길이 엄청 막히네. 지금 출퇴근 시간하고 맞물려가지고 차가 꽉 막혔습니다 지금. 지금 오십 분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사십팔 분이나. 새해 첫날부터 지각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선생님한테 혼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눈앞에서 지금 또 신호가 잡혀가지고 어 큰일 나는데 지금? 어떡하지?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오십 분까지. 그럼 조심히 내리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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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봐요. 어 다행히 지금 안 늦었어요. 무사히 학교 앞까지 도착. 아 이따 끝나고 애들한테 좀 얘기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국민 누나 형아들이 학교 마치고 올 거래요.
아니,
어? 잠깐만. 저 벌써 온 거 같은데? 어, 미니! 학교 잘 다녀왔어요?
네.
어, 오늘 학교 처음 어땠어요?
좋았어요.
아, 진짜 친구들이랑 막 대화도 하고 그래요?
네.
아, 해도 돼요?
네.
아, 진짜요?
마스크 쓰고.
아, 마스크 쓰곤 괜찮아요?
네.
오, 미니는 자리 몇 번째예요?
맨 뒷자리요.
자리. 맨 뒷자리 앉아요?
네.
오, 국민이도 학교 가고 싶어요? 근데 가방 왜 이렇게 무거워요? 와, 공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닙니까? 누가 또 왔는데? 아, 유니! 학교 잘 다녀왔습니까? 아, 친구 많이 사귀었어요?
네.
공부한다 고생이 많았습니다. 여자친구 사귀었어요? 남자친구 사귀었어요?
여자친구.
어, 혹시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 없었어요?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 없었어요?
있었어, 있었어.
어! 잠깐! 특종이야! 국민아! 누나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 있었대. 그 친구에게 메시지 한번, 편지 한번, 영상 편지.
아니.
아, 쑥스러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 미니는 혹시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 있었나요?
네, 네.
어, 잠깐, 진짜요? 아, 여러분 특종입니다. 지금 미니랑 유니가 둘 다 마음에 드는 여자 남자친구가 있대요. 그 친구도 미니의 마음을 압니까?
몰라요.
아, 짝사랑이에요? 아, 아, <laughs> 진짜요? 잘 되길 바랄게요. 지금 학교 다녀오고 트롤 보고 있습니다. 영어로요. 그쵸?
네.
이거 다 하고 칭찬 스티커 받아야죠. 국민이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그쵸? 화이팅!
찐.
지금 한 시간 이십 분째 오, 잘 보고 있는데요. 국민이 지금 잠들었어요. <laughs> 보다가 잠들었어. 아, 유니 끝까지 다 봤어요. 자, 여기 칭찬 스티커. 미니, 유니 몇 개 모았어요? 헉, 꽤 많이 모았는데요? 지금 국민이는 스티커 줄 거예요?
네.
어, 국민이도 거의 다 봤으니까 국민이 것도 같이 붙여주세요. 국민이는 지금 몇 개 모았죠? 어, 국민이도 나름 모았어요. 그쵸?
네.
국민이도 영어로 잘 보고 있어요. 붙여주시고, 유니도 붙이고. 오, 좋아요. 개학 첫날부터 이렇게 열공까지. 예.
아니, 형하고 누나는 지금 학교 개학해가지고 공부하는데 국민이는 안 해요?
국민이 지금 영어 공부하는 거 안 보여요?
국민 이게 뭐야?
에이비씨 학제.
공부하고 있어.
아, 그러면 국민이한테 주미 진짜 에이비씨 잘하는지 볼까?
이거 뭐야?
국민.
누, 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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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
똑같아?
얘는 뭐야?
아니, 너 있어.
아, 있어. 아, 이거. 오, 오, 어떻게 알았어?
어, 다 알아. 모양을 다 알고 있어, 지금.
뭐, 그러면 이게 뭐야, 이름이?
한번 보여줘.
에, 에, 애플.
우와!
우와, 아, 그러면 다음.
국민이 아주 잘합니다, 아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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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알고.
너 아니.
네가 집은 거 한번 얘기해봐. 지금 변신하면서 알파벳 공부하고 있거든요, 지금.
내 눈,
얘는 뭐예요?
두, 두, 해, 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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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이게 국민이는 S라고 하잖아요.
이게 발음이거든요. 스, 스, 스.
이렇게.
아, 세워놔야 돼.
응.
테이블.
Seven? 어, S 어떻게 알았지? Seven의 S?
어, 잘하네. 이거는? 이거, 이거 뭔지 알아? 이거는?
B, B.
바나나.
바나나는 아니고.
<laughs> 요즘 아니고 유행어.
B, B. 어? 뭐야? 어? 뭐야?
생각 안 났어?
얘는 뭐야?
뿌, 뿌, bear.
빼요.
어, 맞아. 뭐, 발음이, 어.
근데 잠깐 국민 앞머리가 너무 긴데 이거 눈 다 찔러요. 지금 보세요 이거. 고독해 고독해. 이거 앞머리 잠깐 이거. 어.
그럼 국민은 새학기 됐으니까 앞머리 자르자. 아니, 안 돼요. 그거, 그걸로 떼요?
잠깐만 이거 누가 쓸지? 잠깐 이거 너무 감당 안 되게 지금 자르고 있거든요. 지금 대, 꽂히는 대로 지금. 잠깐만 한번 봐봐요. 어때요?
눈에 찔려? 국민 봐봐.
안 싫어.
와, 잠깐만. 아니, 머리 지금 이상하게 잘랐.
안 찔려? 넌 막 잘랐나?
아, 잠깐만요.
거울 보러 가자. 거울 보러 한번 한번 갔다 와봐.
그럼 마음에 들어?
네.
아, 진짜? 아, 다시 보자. 그럼 봐봐.
엄마 자른 실력 어때? 괜찮아?
아, 불 켜? 한번 봐봐. 그럼 한번 봐보자. 이리 와봐.
빙고 된 거 같아. 어때? 마음에 들어?
아직 중이야.
마음에, 마음에 든대요.
멋있어?
국민이 마음에 들, 국민이가 마음에 들면 됐죠 뭐.
아, 잠깐만.
최고의 미용사 엄마. 여러분 어떤지 댓글 남겨주세요.
새학기 국민이 머리 망했어요.
아, 왜 그래요 진짜.
국민이도 이제 새학기 됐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자. 알았지? 안녕.
나는 공부했지.
Cause you're human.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